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연결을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요, 백이 치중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 치중당하면 흑돌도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이때 백이 가만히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이곳으로 맞게 되면 이곳을 딱 밀고 들어가는 순간 이곳은 귀곡사 형태로 흑이 잡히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흑이 여길 먹여치는 수는요, 물론 백이 여기를 잡아만 준다면 뭔가 이런 식으로 두게 돼요. 여기를 연결하고, 자, 이곳을 붙여와서 패라도 만들 수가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백이 여길 잡질 않죠. 그냥 밀고 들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을 연결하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이렇게 두는 수를 또 정답으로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여길 때리는 수는 지금처럼 뻗으면 흑돌이 살아가니까 이곳을 붙여가는 게 최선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흑도 연결하는 수가 있기는 해요. 그리고 백이 이렇게 넘어가면 이곳을 하나 끊어두고, 자, 이렇게 하나 먹여치기를 한 다음에 여기를 탁 집어넣는 패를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이게 패싸움을 하다가 백이 여기를 연결하게 되면 흑이 이쪽을 뻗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곳을 두게 되면 백도 여기를 때려내면서 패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지금 이 수순은 뭔가 아쉬워요. 그 이유는 패 없이 흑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패수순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패 없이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차렷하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만약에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았다. 지금처럼 한 집을 내는 순간, 자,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백 입장에선 일단은 여기를 갖다 붙이고 싶으실 거예요. 이때 흑 정말 잘 두셔야 되는데요. 우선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고요.
백이 이런 식으로 넘어갔을 때 이때 중요해요. 덜컥 단수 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수순이 잘못되면 안 되는 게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길 젖혀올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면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또다시 먼저 먹여치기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여길 잡고요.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했을 때, 자, 이곳을 끊어가야 되는데 이 먹여치기 교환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손쉽게 끊어간 돌이 잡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너무나도 수순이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수순 바로 어디냐면요. 여길 연결하는 수가 좋고요. 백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때가 중요합니다. 그냥 가만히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그러면 백은 어떻게 반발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때 먹여치기를 하면 되죠. 자, 이곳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 백은 여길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흑이 이렇게 빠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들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어쩔 도리가 없어요. 여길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흑도 이곳을 잡게 되면, 자, 이렇게 때려냈을 때 맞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사실 실전이라면 뭔가 이런 식으로 두면서 패를 하셨을 가능성도 높아요. 하지만 패 없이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수순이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부터 차렷하는 수였죠. 그럼 여길 붙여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물론 백의 최선도 지금 여길 이렇게 두고 여기 막아가는 것이 흑을 살려주는 것이 최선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 장면에서 당연히 이곳은 한번 붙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오게 되면 흑도 연결하는 수가 좋고요. 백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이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먼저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먼저 단수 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여기 끊어도 이렇게 나가는 순간 여기 젖혔을 때 끊어지는 순간 단수기 때문에 여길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잡히게 되어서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하나 끊어가는 수가 좋고요. 백이 이렇게 두게 된다면 이때 여러분 그냥 단수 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곳을 먹여치는 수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백이 잡으면 뒤에서 단수 연결하면 이거 뻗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히니까 백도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백 석점을 잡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